네, 안녕하세요. 청화신당입니다. 새로운 것을 했을 때 대박이 날 띠로 선정된 게 닭띠입니다.
네. 음.
그리고 이제 닭띠들이 많이 억울하고 많이 분하고 그런 일 많이 참아 오셨을 건데 보상을 받을 때가 됐다, 시가 됐다. 좋습니다. 내내 다르지 않습니다. 디테일하게 계유생 평생 반려를 만나는 기운이네.
음.
평생의 배우자를 만나는 기운이고, 또 이게 아니라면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.
음.
어, 귀인의 발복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. 자, 금전운도 나쁘지 않습니다. 그러나 과욕은 금물이다.
네네.
내가 원하는 것이 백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룰 수 있는 건 팔십까지 갑니다.
음.
절대로 약한 게 아닙니다. 이게 팔십까지 간다는 게 절대로 약한 게 아닙니다.
그럼요. 음.
그리고 연중 칠, 팔월에 행운의 기운이 들어온다.
음.
한여름이네요. 그죠? 여름 추석 무렵이에요.
네. 음.
어. 계유생들 한여름에 불현듯 행운의 기운이 들어온다. 로또 사십시오. 어.
음.
어쨌든 그 금전운도 계유생 좋습니다. 어. 문서운이 조금 약하기는 해요. 합격을 한다든지 시험을 치면 합격을 한다든지 부동산 문서를 잡는다든지 이런 기운은 조금 약하나, 계유생들이 가장 강한 어, 운기는 인연의 기운이다. 그 다음에 금전의 기운도 나쁘지 않고 좋습니다.
네네.
그리고 칠, 팔월에 행운의 기운이 들어온다. 좋습니다. 자, 신유생 억울한 일이 있고 분한 일이 있었다면 이 양반들 모든 누명을 벗어라는 시기예요.
음.
그리고 드디어 숨은 내 능력을 인정을 받는 해다. 그동안 이 양반들이, 신유생들이 자기가 가진 능력에 비해서 많이 저평가됐을 거라고 보여지고, 그 또 발휘가 안 됐을 걸로 보고, 어, 그러나 임인년부터는 발휘가 돼서 그 최고 정점을 찍는 게 계묘년일 걸로 보는데, 어쨌든 그 임인년도 굉장히 좋습니다.
네.
누명, 그러니까 억울하고 분한 일이 있었던 분들은 그런 거를 다 해소를 시킬 것이고, 내가 능력을 저평가 받은 분들은 평가를 제대로 받을 것이고, 내 능력이 묻혀 있는 분들은 겉으로 두드러질 것이다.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.
네.
자, 이 닭띠 중에 제일 좋은 닭띠가 기유을유네요. 기유생들에게 강하게 들어오는 것은 문서운입니다. 인연이다 건강이다 이런 것도 나쁘지는 않으나 그 임인년 해운년에 강력하게 들어오는 기운, 문서라는 겁니다. 승진을 원하는 자는 승진을 할 것이고, 어, 정년퇴직을 하고 새로운 출발을 하신다면 이 양반들 대박으로 갈 확률 팔십 퍼센트.
음.
문서운 굉장히 강력하게 들고요. 자, 기후생들이라고 다 뭐 돈이 많아가고 땅 사고 집 사고 차 사고 뭐 이, 이러지는 못할 거잖아요. 그러면 다 어떻게 보시면 되느냐. 월세에 사시는 분들은 전세로 넘어갈 것이고, 전세에 사시는 분들이 집을 사든지 아니면 전세를 더 높여서 가든지, 어, 그리고 어쨌든 그 기후생들에게 강력하게 들어오는 운기는 문서운이다.
음.
그러나 이 양반들이 건강운도 나쁘지 않다. 인연의 기운도 나쁘지 않다. 사람의 기운도 나쁘지 않다. 귀인의 발복도 있을 것이다. 그러나 그 임인년에서 연중 제일 강한 건 문서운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문서운 강하게 드니까 계획 잘 하셔서 어, 문서 잡으세요. 금이 될 테다 은이 될 테다 소리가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정유생. 유생들이 닭띠들이 참 좋은데 이제 그 중에 조금 걱정이 되는 띠가 정유생입니다. 다른 거 아니고 정유생들에게 걱정이 되는 건 몸수전입니다.
음.
몸수가 조금 여전히 약하게 들어온다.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, 또 무가에서 또 이렇게 보는 경우도 있어요. 삼재가 삼 년이 아니고 오 년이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.
음.
그게 왜 그러냐면 삼재가 들기 전년부터 치고 들어와서 끝나고 다음 년까지 이어진다 이런 분들이 있는데, 그 대표적인 주자가 좀 정유생이지 않을까. 그러니까 정유생 분들이 뭐 인간의 환란이라든지 금전의 환란이라든지 이런 문제가 대두가 되는 게 아니고 건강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. 더불어 사고수 조금 조심하시고 넘어가면 정유생마저도 괜찮을 걸로 보고, 제가 지금 을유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.
음, 네네.
을유생 분들이 일흔여덟, 제가 이제 그 이렇게 칠십 대를 넘어서면 운세에서 이렇게 자르니까 노인은 사람도 아닌가요? <laughs> 이런 원성이 대단해서.
요즘 백 세 시대인데.
네, 네, 백 세 시대인데 청년들이시죠.
예.
<laughs> 네, 좋습니다. 어, 일흔여덟 을유생들 상당히 좋아요. 나이가 이 정도 되셨으면 뭐 경제활동을 뭐 대단히 하시거나 그러진 않잖아. 그러면 크게 손재수만 없으면 이 양반들 재물복은 있다 이렇게 보, 보는 거고, 또 행운의 기운도 조금 들어오고요.
음.
어, 행복한 일 년이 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. 을유생들. 유생들 중에서도 을유생들이 상당히 좀 좋다.
음, 네네.
과욕만 하지 말아라.
음.
과유불급이야.
네.
언제나 그 욕심을 과하게 되면 과한 욕심은 화를 부르게 돼 있으니까 그렇지만 않으면 을유생도 복된 한 해가 될 것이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